안녕하세요. 서울강민신경과 대표원장 김정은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치매와 알츠하이머병의 차이점은 무엇일까요? 인데요. 치매와 알츠하이머 치매는 공통된 부분도 있고 또 다르기도 합니다. 제가 쉽게 이해를 시켜드리기 위해서 설명드릴 때 보통 감기를 설명드립니다. 감기 증상이 있을 때는 보통 콧물, 기침, 가래, 또 심하면 열이 나는데요. 그런데 감기는 진단명이 아닙니다. 대부분은 바이러스 감염으로 감기 증상이 오긴 하지만 일부의 경우에는 세균성, 또 결핵이 원인이기도 하고 드물게는 진균성, 곰팡이가 원인이기도 합니다. 마찬가지로 치매는 병명이 아닙니다. 즉, 치매는 콧물, 기침, 가래와 같은 증상을 이야기합니다. 치매가 있다는 것은 인지기능이 점진적으로 약해졌다는 얘기입니다. 인지기능이라 함은 기억력, 계산력, 집중력, 시공간 능력 등을 이야기를 합니다. 이러한 인지능력 중에 기억력을 비롯한 두 가지 이상의 인지기능이 점진적으로 나빠지면 치매라고 합니다. 그러한 인지장애로 인해서 예전과는 달리 일상생활에 변화가 나타날 때를 말하죠. 그러면 태어날 때부터 치매일 수 있을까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치매는 정상적인 생활을 하던 분이 나타나는 후천적인 변화입니다. 태어날 때부터 뇌병변 장애나 유전적인 원인으로 생기는 인지장애는 발달장애, 정신지체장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치매는 후천적으로 생기는 다발성 인지장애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즉, 치매라는 큰 개념은 증상입니다. 그 치매 안에 원인들을 찾아야 되겠죠. 어머님이 예전보다 기억력이 약해지시고 길을 헤매셔서 아마 치매 증상이 생긴 것 같습니다. 이제는 그 치매의 원인을 찾아봅시다 라고 제가 이제 설명을 드립니다. 치매의 원인 중 가장 많은 원인이 알츠하이머병입니다. 치매 환자 열 분이 계시면 여섯, 일곱 분이 원인이 알츠하이머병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알츠하이머병은 퇴행성 뇌질환입니다. 이것은 대부분 유전적인 일부 경우를 제외하고는 노화와 관계가 있는데요. 육십 대, 육십오 세 넘으면서 뇌세포가 비정상적으로 빠르게 소실되는 질환을 말합니다. 같은 나이에 정상적인 인지기능을 가진 분도 있지만 알츠하이머병을 가지신 분은 수년에 걸쳐 점진적으로 길을 헤매고 계산력이 떨어지고 판단력이 흐려지면서 운동기능도 떨어져서 자리보존이 되는 단계로 평균적으로는 팔 년 정도 지나면은 들어눕게 되십니다. 우리나라에서나 전 세계적으로 두 번째로 많은 치매의 원인은 혈관성 치매입니다. 혈관성 치매는 뇌졸중의 후유증으로 생긴 치매라고 이해하시면 되고, 뇌혈관 질환으로 생기는 뇌손상이고요. 그 외로는 루이소체 치매 또는 파킨슨병 치매, 우울증으로도 치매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치매와 알츠하이머병의 차이를 설명한다면 치매의 원인 중 가장 많은 원인이 알츠하이머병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알츠하이머병의 기원은 알로이스 알츠하이머라는 독일 의사가 천구백 년도 초반에 오십 대의 치매 증상을 가진 여성 환자를 연구하여 뇌세포에 비정상적인 아밀로이드 plaque와 neurofibrillary tangle이라는 나쁜 물질이 쌓인 것을 확인해서 최초 진단하게 됩니다. 실제로 그 질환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아지면서 예방이나 치료에 대한 관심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제가 드린 말씀이 치매와 알츠하이머병의 차이를 이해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